우리 친구들, 우리는 일 년 동안 예수님께로 돌아가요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께로, 예수님께로 돌아가요, 돌아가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이렇게 돌아가요 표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대로 있는 것이 좋은 거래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습과 달라지는 것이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죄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세상도 만드신 다음에 우와, 보기에 너무 좋다, 아름답다 이야기하셨어요. 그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오늘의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읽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주님의 자녀가 듣겠습니다. 주님의 자녀가 듣겠습니다. 우리 차분한 마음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으신, 지으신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니, 보시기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우리 친구들 손성경책 같이 필까요? 창세기, 창세기 일 장, 일 장 삼십일 절, 삼십일 절 말씀 그 목소리로 아멘. 우리 친구들 신나게 돌려볼까요? 아주 먼 옛날이었어요. 이 세상에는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깜깜했어요. 우리 친구들 눈을 감아볼까요? 뭐가 보이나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요. 처음에 세상은 이렇게 깜깜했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우리 친구들 눈을 한번 떠볼까요? 짜자잔. 우와, 빛이 있어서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셨어요. 그리고 빛을 낮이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 째깍째깍 시간이 흘렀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과 물이 나뉘어라. 짜자잔. 위에 물과 아래 물로 나뉘어졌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위에 있는 물을 우리 친구들 잘 아는 하늘이라고 부르셨어요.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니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여서 땅이 드러나라. 출렁출렁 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한 곳으로 모였어요. 그러자 짜자잔 땅이 드러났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물을 바다라고 부르셨어요. 그리고 땅이라고 부르셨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땠을까요? 함께 해볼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또 이야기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땅에서 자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땅에 풀과 채소와 나무를 내어라. 땅과 풀과 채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쑥쑥 풀과 나무 채소가 자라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좋았어요. 째깍째깍 시간이 흘러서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낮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거 뭘까요, 우리 친구들? 맞아요. 낮에는 해가 비추고 밤에는 우리 친구들 잘 아는 거 달과 별이 있어서 이 땅을 비추어라 말씀하셨어요. 짜자잔! 해, 달, 별이 하늘에 반짝반짝 떠올랐어요. 우리 친구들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째깍째깍 시간이 흐르고 넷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하늘과 바다를 채워넣기 시작하셨어요. 하늘에는 새가 날아다니고 바다에는 물고기가 헤엄쳐라. 우리 친구들, 출렁출렁 바다에 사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아름다운 빨간색, 노란색 물고기들이 있네요. 그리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 뭐가 있지요? 맞아요, 새예요. 여러 가지 새들이 하늘을 날아다니기 시작했어요. 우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보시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다, 너무 좋다 이야기하셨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손가락 다섯 개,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에 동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어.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동물 뭐가 있지요? 멍멍 강아지, 야옹 고양이, 또 여러 가지 동물이 있을 텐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러 동물들이 땅에 가득해졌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좋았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자녀를 많이 낳아라. 그래서 이 땅에 가득하여라. 내가 만든 물고기와 새, 동물들을 잘 돌보아 주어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세상을 둘러보시고 이야기하셨어요. 내가 이 땅을 바라보니 너무 멋있고 좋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사, 세상이 너무 아름답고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선생님들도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아름답고 보기에 좋아요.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그대로 있는 것이 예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만드신 보기 좋은 그대로 우리 쑥쑥쑥쑥 하나님 안에서 자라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해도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과 함께 재밌게 하나님 만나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실 선생님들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뭐라고 이야기하시는지 잘 들어보세요.